안녕하세요. 만능쟁이 떵쓰입니다. 떵쓰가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한 달이 되었어요. 만능쟁이 떵쓰가 한 달 동안의 유튜브 수익이 얼마일까요? 예상해주세요. 5, 4, 3, 2, 1, 0. 짠! 제로! 빵원입니다. 0원입니다. 장난하냐고요? 놀리냐고요? 아니요. 절대 장난도 아니고 놀리는 것도 아니니까 오해는 금물이에요. 유튜브를 하면은 돈을 많이 번다는 말을 요새는 세계 공중파 방송뿐만 아니고 케이블 방송까지도 많이들 나오잖아요. 뭐 한 달 수익이 몇 천만 원이니 몇백만 원이니 그냥 회사 다니는 것보다 더 많이 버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려서 그걸 보시는 분들이 아, 나도 유튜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만능쟁이 떵쓰인 저 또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한 달 수익이 어떻게 나지는지 그리고 또 유튜브에 대한 팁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뿔, 수익도 없고 조회수도 없고 구독자도 없으면서 네가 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유튜브 시작할 때 0원부터 시작 안 하시는 분 계시나요? 모든 분들이 다 0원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모르는 어떤 특별한 분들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수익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분들은 저희랑 좀 다르지 않을까요? 저는 흙수저입니다. 물론 동수저, 은수저, 금수저인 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세상에 흙수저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분들 여기서 하나! 이거는 만능쟁이 떵쓰의 유튜브를 시작하는 부분에서 이야기지 모든 분들이 다 똑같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건 알고 계시고 그 부분을 참고하고 선택하는 부분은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의 몫이라는 전제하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능쟁이 떵쓰는 유치부 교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여행도 좋아하고 카메라 찍는 것도 좋아하고 찍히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아, 여행에 찍은 부분들을 한번 올려보자 라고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2년 전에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포기를 했어요. 유튜브 그냥 제가 여행 다니면서 찍은 것들 바로 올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편집도 해야 되고, 그리고 자막들도 많이 넣고 보니까 이모티콘들도 많이 넣고, 그리고 노래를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그건 또 저작권에 관련된 부분이어가지고 잘 알아보고 넣으라고 하는데 솔직히 컴맹이고 기계친 저한테는 너무 큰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2년 전에 시도를 하다가 다시 뺐습니다. 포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되게 많이 후회가 돼요. 2년 전부터 시작을 지금까지 쭉 해왔으면 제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후회를 한다고 해서 2년 전으로 뿅 하고 갈 수가 없잖아요. 시간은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하고 싶다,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저처럼 모르면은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시도를 하면 되는데 왜 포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선배님들이 올려주신 유튜브에 편집하기, 자막 넣기, 노래 넣기 그런 부분들을 보고 메모도 하면서 시도도 해보고, 그리고 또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가지고 읽으면서 나름 해봤는데 처음 편집한 거와 지금 편집한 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달라지는 모습들 한눈에 볼 수가 있었어요. 제 생각일 뿐일 수도 있지만요. 그렇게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있는데요. 초보 유튜버 시작하시려는 분들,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 주세요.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은 절대 그만두지 마세요. 큰 돈 번다는 생각에 욱해서 화가 나서 다니던 회사를 때리치면은 된다. 유튜브에서 돈 벌지 뭐. 띵. 보셨죠? 수입 빵원이에요. 수입 빵원이 언제까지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이디어? 내 아이디어 좋아서 올린다고 해서 내가 생각한 만큼 뻑뻑뻑뻑뻑뻑 올라가서 수익 창출된다? 글쎄요. 그거는 복불복. 도 아니면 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절대 수입이 들어오고 있는 일은 그만두지 마시고요. 유튜브는 취미로 먼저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게 제 생각, 그리고 선배님들 생각인 것 같아요.
즐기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즐기면서 시작을 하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는 말이 있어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죽기 살기로 하다 보면은 수입이 저처럼 없다 보면은 아 뭐야, 저 유튜버들 다 거짓말 아니야? 개뻥이네? 장난해? 아, 난 안 되나 봐. 포기하게 되고 슬퍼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다른 일자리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수입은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취미로 하다 보면은 큰 돈 벌 수도 있을 때가 언젠가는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절대 하던 일은 그만두지 마세요. 이건 완전 큰 팁인 것 같아요. 사실 만능쟁이 떵쓰도 죽기 살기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이 들더라고요. 물론 한 달밖에 안 됐지만은 포기를 하고 싶진 않았어요. 편집하고 하는 게 힘들긴 했지만 재밌었거든요. 누군가가 봐주는 것도 재밌었고 한 명 한 명 구독해 주시는 모습을 봤을 때도 너무 좋았어요. 누군가가 내가 올리는 것을 봐주는구나, 재미가 있었는지 구독이라는 걸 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올리게 됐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꾸준히 오랫동안 가보려고요. 나도 수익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이거 과연 되는 걸까요? 모든 초보 유튜버가 신나게 달릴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아자! 다음 달에도 수익이 있든 없든 만능쟁이 떵쓰는 또 찍어서 올릴 거예요. 누가 알아요? 다음 달에 수익이 어마무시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공개를 할지. <laughs> 또 와주시는 분들은 복 받을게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은 돈이 안 드는 거 아시죠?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